잘못해가지고 재명이네 마을에서 이재명한테 해가 되는 어떤 일이 생기지 않게끔 이재명 다운 사람만이 자격이 있다. 이재명을 서포트할 자격이 있다 그랬잖아. 그거를 명심 또 명심해야 돼. 왜냐하면 저들이 노리고 있다고. 실추할 때를. 그래서 이재명이 페미들에 의해서 발목 안 잡히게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. 그 페미들이 아주 고약해. 병적이야. 나중에 이재명한테 해가 될 일이 생기지 않게끔 지금부터 단속을 잘해라. 그러지 않고는 큰일을 벌일지도 몰라. 그런 거 아무도 원치 않잖아. 잼딸들인데 우려가 돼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젊은 층의 어떤 팬덤이라고 하나 뭐 은근히 타고 들어와가지고 그 페미의 이상한 병적인 그룹들이 독을 풀고 있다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. 이재명이 그런 일과 엮이면 큰일 나거든. 박지현하고도 잘못 엮인 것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안 좋잖아. 그러니까 그들은 어느새 이용한다고 등에 올라탄다고. 그래서 이재명을 페미들이 건드리지 못하게 이용하지 못하게 잘 방어를 해가면서 지지를 해줘야지. 정말 자칫하면 우리나라는 그런 걸로 아주 진짜 패가 망신한단 말이야. 아주 고약하잖아. 박원순도 그래서 당한 사람이고 지금 최강욱도 그랬고 하여튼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병적인 페미들 때문에 아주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는 판국이니 이재명을 그런데 아주 근처도 닿지 않게 그런 힘이 건드리지 못하게 잘 커버를 해가면서 해라. 언론이. 그러니까 다 선택적이지? 이낙연이 여자 기레기하고 걸어가던 거 이런 거 그런 거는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하는 거 보면 그런데도 그런 거는 아무 이슈가 안 되는데 최강욱을 가지고 도대체 이해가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고. 그래서 자기 귀에 그렇게 들린다는 거는 걔는 병이 들었어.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그렇게 본다는 건 아주 큰 병이 들은 사람이야. 우리 사회가 그런 병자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.